완택 DC 전원 공급 장치는 30V 10A부터 120V 3A까지 다양한 전압과 전류를 조절할 수 있는 가변 벤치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전원 출력이 안정적이며 리플 노이즈가 적어 실험실이나 전자작업에 적합합니다. 다만 기존 모델과 달리 전원 출력 버튼이 없어 사용 시 다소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정밀 전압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프로젝트의 활용도가 높으며 견고한 디자인으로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게임 스틱은 256GB 용량으로 5만 개 이상의 레트로 게임을 지원하여 다양한 클래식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4K HD 영상 출력과 2.4G 무선 더블 컨트롤러를 통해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제품은 도착 시 파손 없이 잘 도착했으나 일부 사용자들은 초기 작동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게임기 자체에 대한 만족도는 높으며 오랜 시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2700rpm 다기능 무선 전기 직소는 20V 배터리로 구동되어 뛰어난 작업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휴대가 간편하며 조정 가능한 기능 덕분에 다양한 목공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집에서 DIY 작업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브러쉬 모터가 장착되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하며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맞춤 설정이 가능해 세밀한 작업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전원선이 없어 자유로운 작업이 가능하며 견고한 설계로 지속적인 사용에도 뛰어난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집 안팎에서 다양한 소재를 원활하게 절단하고 다듬는 최고의 도구로 추천드립니다.